1990년대 인터넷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야후였죠. 당시 야후는 단순히 하나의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인터넷 그 자체였고 디지털 혁명의 상징이었어요. 사람들은 인터넷을 켜면 가장 먼저 야후를 방문했고 모든 정보 검색은 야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가진 검색 사이트는 바로 구글입니다. 한국에서는 네이버를 많이 쓰고 있죠. 그러면 어쩌다 이 거대한 야후 제국이 어떻게 몰락의 길을 걸었을까요? 2017년 야후는 자신의 핵심 사업을 버라이즌에 48억 달러에 매각하게 됩니다. 이는 전성기 시가총액의 고작 4%에 불과한 금액이었죠. 오늘은 인터넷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몰락 스토리, 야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94년 스탠퍼드 대학교 전자공학과에 다니던 두 명의 대학원생이 있었습니다. 제리 양과 데이비드 파일로라는 이름의 평범한 공대생들이었죠. 당시 인터넷 환경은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원하는 웹사이트에 접속하려면 정확한 주소를 직접 입력해야 했고 사람들은 필요한 사이트 주소를 모두 외우고 다녀야 했어요. 이 두 학생은 웹서핑을 하면서 발견한 유용한 웹페이지들을 모아서 Jerry's Guide to the World Wide Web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아이디어는 단순했지만 혁신적이었어요. 웹사이트들을 분야별, 계층별로 체계적으로 분류해서 사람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정리한 것이었죠. 이것이 바로 오늘날 포털 서비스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사이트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1995년 3월 두 사람은 캘리포니아의 야후 주식회사를 설립했죠. 야후라는 이름은 소설 걸리버 여행기에 나오는 야후족에서 따온 것이었지만 나중에는 Yet Another Hierarchically Organized Oracle, 하나의 체계적인 조언자라는 의미도 담게 되었어요. 야후의 성장 속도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회사를 창립한 첫 해인 1995년에 140만 달러의 매출에서 시작해서 1998년에는 무려 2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1996년 4월 야후가 나스닥에 주식을 상장했을 때 첫날에만 주가가 154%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8억 5천만 달러라는 엄청난 주식 발행액을 기록했죠. 제리 양과 데이비드 파일로는 단번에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당시 야후의 광고 메시지는 간단명료했어요. Do you Yahoo? 필요한 정보를 찾고 싶으면 야후에 가서 찾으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야후의 검색 방식은 지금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디렉터리 검색 방식을 사용했는데 원하는 정보를 찾으려면 먼저 상위 카테고리를 선택해야 했어요. 예를 들어 남자 헤어스타일을 찾으려면 먼저 남자 카테고리를 클릭한 다음 헤어스타일을 검색해야 했습니다. 야후는 기술보다는 사람을 더 신뢰했던 것이죠. 메인 포털 사이트를 구성하는 편집자를 두어서 그 편집자가 정보의 카테고리를 분류하고 검색 결과를 만들었어요. 이후 자금 사정이 넉넉해지면서 야후는 적극적인 인수합병에 나섰습니다. 1997년에는 웹 메일 서비스 411과 클래식게임닷컴을 인수해서 야후 메일과 야후 게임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1999년에는 웹사이트 제공 서비스 GeoCity를, 2000년에는 이메일 목록 관리 서비스 eGroups를 인수했습니다. 그러면서 1998년쯤 야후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높은 포털 사이트이자 검색 서비스로 우뚝 섰고 2000년 1월에는 주식 가격이 475달러까지 올라 최고가를 기록했죠. 당시 시가총액은 무려 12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42조 원에 달했습니다. 네티즌들의 이용률이 너무 높아서 야후가 곧 인터넷이라고 여겨질 정도였죠. 강력한 브랜드 가치를 바탕으로 야후는 전자상거래 서비스 이베이와 유선사업자 CNBC 등과도 합병을 추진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 전반을 손에 넣으려는 야심을 드러낸 것이었죠.
하지만 이때부터 야후의 치명적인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야에서 동시에 경쟁하려 했던 것이죠. 한마디로 너무 문어발식 확장만 거듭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2000년대 들어 전 세계를 강타한 닷컴버블이 꺼지기 시작하자 예전 같은 묻지마 투자는 급속도로 사라졌고 라이코스 같은 포털 서비스들이 사실상 퇴출되었죠. 그런데 이때 야후에게 정말 무서운 경쟁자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1998년에 설립된 구글이었죠. 구글은 야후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택했습니다. 고성능 검색 엔진에만 집중했고 사용자들이 단 하나의 검색창에 원하는 키워드만 입력하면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보여주었던 것이죠. 또한 구글은 맞춤형 광고 시스템, 고용량 이메일 서비스 지메일, 온라인 기반 사진 관리 서비스 피카사 등 혁신적인 서비스를 연이어 선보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1999년에 인스턴트 메신저, MSN 메신저 서비스를 출시해서 큰 인기를 얻었죠. 야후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 2004년에 이메일 저장 용량을 강화한 야후 메일 플러스, 2001년에는 인스턴트 메신저, 야후 메신저 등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는 사진 공유 서비스 플리커를 인수해서 구글의 피카사에 맞서려 했어요. 하지만 이용자들의 반응은 뜨뜻미지근했습니다. 이미 다른 회사에서 선보인 서비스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이용자들은 점차 야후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야후는 2000년대 초반까지 미국 웹 검색 시장의 50%를 차지했지만 2007년에는 시장 점유율이 23.3%까지 추락해버렸죠. 상황이 악화되자 야후는 회사 매각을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사 포털 서비스인 MSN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가장 적극적인 관심을 보였죠. 그리고 양사는 2005년부터 2008년까지 지루한 협상을 이어갔습니다. 2008년 2월 마이크로소프트는 주당 31달러 수준인 약 446억 달러의 인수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야후는 이 금액이 너무 낮다고 판단해서 주당 40달러 이상을 요구했고 결국 협상은 결렬되었죠. 이는 야후 역사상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경영이 악화되고 매각 협상도 실패하면서 야후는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죠. 2008년 초에는 전체 직원 14,300명 중 7%에 이르는 1,000여 명을 정리해고했고 연말에는 1,500여 명을 추가로 감축했습니다. 그해 11월에는 창업자 제리 양이 실적 악화에 대한 책임을 지고 CEO 자리에서 물러났어요. 이후 야후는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2009년에는 CAD 소프트웨어 업체 오토데스크의 CEO를 지낸 캐럴 바츠를 영입했죠. 그리고 2012년에는 온라인 결제 서비스 업체 페이팔 사장이었던 스콧 톰슨을 CEO로 영입했습니다. 하지만 캐럴 바츠는 사내 갈등과 실적 저조로, 스콧 톰슨은 학력 위조 의혹을 비롯한 여러 문제가 발생해서 결국 모두 CEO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죠. 이 시기 야후는 그야말로 CEO의 무덤이었습니다. 그렇게 몰락을 거듭하던 야후에게 2012년 마지막 희망이 생겼는데요. 구글 부사장 출신인 38세의 젊은 엘리트 마리사 앤 메이어가 CEO로 취임한 것이었죠. 스탠퍼드 대학교 출신의 수재이자 우수한 엔지니어였던 그녀는 당시 미국 500대 기업 중 최연소 CEO였습니다. 메이어는 야후 CEO에 취임한 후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SNS 기업 텀블러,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훌루를 인수하는 등 5년여 동안 약 30억 달러를 투자해서 50여 개의 기업을 인수했죠. 또한 사진 공유 서비스 플리커를 리뉴얼해서 무료로 1테라바이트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야후는 메이어의 CEO 취임 1년 만에 주가가 2배로 오르는 등 화려하게 부활하는 듯했지만 좋은 시절은 잠깐이었는데요. 무리한 기업 인수는 곧 자금 압박으로 돌아왔고 메이어 특유의 독단적인 경영 방침이 큰 반발을 불러왔던 것이죠. 재택근무 정책을 폐지하고 실적 평가에서 하위에 머문 직원들을 거의 예외 없이 해고하는 등 지나치게 경직된 정책을 강요했던 것입니다. 메이어 자신이 아이를 출산한 후 불과 2주 만에 업무에 복귀할 정도로 엄청난 일 중독자였는데 이런 모습이 직원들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하기도 했죠. 결국 메이어가 이끄는 야후는 단기적으로 반짝 주목받았을 뿐 회사의 운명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2017년 야후는 마침내 핵심 사업이던 포털 사이트 및 뉴스, 이메일 서비스 등을 미국의 대형 통신업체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스에 매각했습니다. 매도 금액은 약 48억 달러였는데 이는 10여 년 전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시했던 인수 희망 금액의 10% 정도에 불과했죠. 메이어는 같은 해 CEO직을 사임하고 회사에서 물러났으며 야후의 남은 사업 부문은 알타바로 이름을 바꾸었지만 사실상 유명무실해졌습니다. 매각 이후 야후에는 중국 전자상거래업체 알리바바와 야후 재팬의 지분, 소량의 특허 등 410억 달러의 자산만 남게 되었죠. 야후의 몰락은 단순히 한 기업의 실패 사례가 아닙니다. 야후는 인터넷 여명기인 1990년대에 가장 주목받은 혁신 기업이었죠. 오늘날 우리가 이용하는 구글, 네이버 등 인터넷 포털 및 검색 서비스의 기본적인 형태는 상당 부분 야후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야후가 실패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정체성 혼란인데요. 월스트리트저널은 야후를 식빵 위에 바른 땅콩 버터로 비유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는 것이죠. 야후는 지나치게 넓은 분야에서 얇게 사업들을 펼쳐놓았습니다. 검색도 하고 미디어도 하고 이메일도 하고 쇼핑도 했지만 그 어느 것도 최고가 되지 못했죠. 반면 구글은 검색에만 집중했고 페이스북은 소셜 네트워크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들은 한 분야에서 압도적인 1위가 된 후에야 다른 분야로 확장했죠. 거기다가 야후는 인터넷의 기본 원리인 쌍방향성을 무시했습니다. 인터넷 환경은 기존 TV, 라디오, 신문 매체와는 다른데요. 사용자는 필요한 정보들을 찾아서 언제든 쉽게 다른 사이트로 옮겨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야후는 사용자들이 원하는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데 집중하지 않고 일방적인 광고 배너로 뒤덮인 인터넷 환경을 만들었죠. 야후라는 포털 사이트에만 머무르게 하려는 전략이 사용자들의 빠른 검색 서비스라는 브랜딩 이미지를 훼손시켰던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도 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는 파산보호에서 졸업한 지 7년 만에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다시 부상했죠. GM의 회생을 이끈 메리 베라 CEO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한다. 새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했을 때야말로 더욱 겸손해져야 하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해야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야후의 몰락 스토리는 끝났지만 그들이 남긴 교훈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변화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 말이죠.